경찰 조사에서 변호인 선임의 궁극적인 목적은 의뢰인이 혼자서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서 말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제가 의뢰인과 꼭 준비하는 것은 모의조사, 즉 조사 시뮬레이션이에요.
변호사를 선임을 하면은 변호사님이 모든 걸 해주나요?
변호사 동행을 하는 경우라 하더라도 원칙은 의뢰인, 즉 당사자가 직접 말해야 하는 거예요. 다만 저의 경우는 제 의뢰인이 수사관의 질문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엉뚱한 얘기를 하시거나 사실과 다른 내용을 말하고 계시면 제가 잠시 말씀드려도 될까요? 라고 정중하게 요청을 한 후에 의뢰인의 발언을 정정해 드리기도 해요. 하지만 의뢰인이 답변할 때마다 변호인이 끼어들어서 정정하게 되면 궁극적으로는 그러한 진술은 전체적으로 신뢰성을 잃게 될 수도 있어요. 특수한 경우, 예를 들어 신체의 정신적인 건강 상태가 좋지 않거나 장애가 있거나 또는 고령 등의 경우가 아니라면 변호사가 더 많이 말을 하고 있는 그러한 조사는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방증이기도 해요. 따라서 경찰 조사에서 변호인 선임의 궁극적인 목적은 의뢰인이 혼자서 경찰의 질문에 대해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서 말할 수 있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 조사 전에 제가 의뢰인과 꼭 준비하는 것은 모의조사, 즉 조사 시뮬레이션이에요. 예상 질문을 제가 드려보고 의뢰인이 답변을 하고, 의뢰인이 답변 내용을 제가 다시 한번 수사관 역할처럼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을 다시 해드려보고 질문과 답변 과정을 거치는 거죠.
변호사님을 선임하면은 경찰이 이제 변호사님 보고 유도신문을 따로 안 하거나 그럴 수 있을까요?
음. 사실 유도신문은 신문의 기법 중에 하나예요. 경찰은 조사 과정에서 유도신문을 필수적으로 하게 되어 있어요. 저도 형사법정에서 증인신문을 하면 증인의 진술을 탄핵하기 위해서 유도신문을 자주 하거든요. 근데 구체적으로 어떤 질문이 유도신문인지 아세요? 사실 유도신문은 구체적인 사안마다 달라요. 경찰 조사에서 변호사 동행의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의뢰인이 수사관의 유도신문에 걸려서 사실과 다르게 말하거나 또는 오해의 소지가 있게 말하는 경우가 있으면 잠시 끼어들어서 사실은 이러한 의미에서 한 말이에요 라고 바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거든요. 결론적으로 경찰 조사에서 변호사가 끼어들어서 의뢰인의 진술을 정정해줘야 하는 순간은 수사관이 유도신문을 하는데도 의뢰인이 파악하지 못하고 잘못 답하는 경우예요. 이러한 진술을 바로 잡아주는 것이 변호사의 역할인 거죠.